자, 사월 십삼일 토요일 저녁 긴급 방송이고요. 지금 업비트에서 비공개 신규 상장이 유력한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사월 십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홍콩 이티에프 블록딜 발표와 함께 업비트 신규 상장이 상당히 유력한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라는 거죠. 자, 바로 일요일 주말에 기습 신규 상장에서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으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사월 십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전후로 신규 상장에 유력한 폭등이 나온 요 코인 어떤 건지 문자로 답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이미 뉴욕 거래소에 신규 상장 허가가 떨어졌고 중국 세력들이 중국 이티에프를 앞세워서 이제 공시가 되면 입성할 수밖에 없겠죠. 막대한 자금으로 코인 가격을 끌어올릴 거다. 그리고 바이든 미국 이티에프 상품 또한 지금 공식 인정 발표가 임박했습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에서 함께 상장시키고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홍콩 증권 당국은 해당 코인 관련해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했습니다. 자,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현물 이티에프 심사 서류 제출까지 하면서 신규 상장을 지금 밀어주고 있죠. 자, 국내 업비트 상장 이후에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코인 가격 거의 움직이지 않다가 최근에야 엄청난 수급이 몰리면서 그야말로 신규 상장 직전에 폭등이 나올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사월 십사일 한번 나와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신규 상장 이전에 해당 코인 집중하셔야겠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바로 내일 신규 상장이 유력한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답장해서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바로 사월 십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업비트 신규 상장이 유력한 홍콩 이티에프 블록딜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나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사월 십사일 일요일 업비트 신규 상장으로 인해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반드시 여러분들 내일 다섯 시 신규 상장 전에 해당 코인 집중하셔가지고 내일 딱 상장 이후 폭등 나올 때 고점에서 수익 보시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백 퍼센트 무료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